형광등의 변신, 빛을 감추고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자연을 담은 천정등으로 건강한 빛을 누려보세요. 집안의 조명이 지나치게 인공적이라고 느끼거나 건강에 해로운 소재가 걱정되셨다면 이 제품을 주목해주세요. 얼레디낫옛 블랭크 천정등 가리개 RM 288004는 천연 순면과 광목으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소재 덕분에 따뜻하고 자연스러운 인테리어를 완성할 수 있으며 부드럽게 퍼지는 빛으로 눈의 피로감 없이 편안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자연과 건강을 담은 인테리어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시기 바랍니다. 자연의 품에 안기는 순간 까사베르데 쉼 형광등, 천정등 가리개를 소개합니다. 형광등의 강렬한 빛 때문에 눈이 피로하신가요? 게다가 천정등 디자인이 마음에 들지 않아 고민이신가요? 저도 그랬습니다. 까사베르데 쉼 형광등 천정등 가리개는 이러한 문제를 해결해줍니다. 순면과 광목 소재로 만들어져 부드럽게 빛을 확산시켜 눈의 피로를 덜어줄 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디자인으로 공간과 조화를 이루며 인테리어를 한층 업그레이드해줍니다. 설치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공간도 까사베르데로 품격을 높여보세요. 지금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은은한 빛으로 공간의 품격을 높이세요. 형광등의 강한 빛 때문에 눈이 피로하시거나 방 안의 분위기가 어색하게 느껴지시나요? 인테리어와 맞지 않는 조명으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지금 조명 가리개 커버 형광등 전등갓 램프 덮개를 만나보세요. 베이지 색상으로 실내 인테리어에 자연스럽게 어울리며 강렬한 빛을 부드럽게 차단하여 눈의 피로를 덜어드립니다. 이 제품과 함께라면 방 안에서도 편안하고 아늑한 휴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지금 확인해보시고 집안 분위기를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보세요.